이번 공연 읽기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싱어송라이터 심상명이라고 하고요. 이번 공연 읽기 프로그램은 음악을 또 듣는 것뿐만이 아니라 보는 요소를 포함을 해서 악보 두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발매곡 한 곡과 미발매곡 한 곡을 준비를 하였고요. 첫 번째 곡은 이피 앨범 스밈의 타이틀곡인 이제는 알 것 같아요 라는 곡을 준비를 해서 이제 들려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 곡은 이제 미발매곡인 여로라는 노래입니다. 가사와 이 악보 마디 함께 보면서 공연 영상도 함께 관람하며 궁금한 것들을 또 주고받는 그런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또 후에는 또 곡을 만들고 녹음하는 과정을 좀 이렇게 좀 축약을 해서 참여해주신 분들과 함께 같이 녹음하면서 노래해보는 그런 순서를 가질 예정입니다. 그래도 오늘 저, 저의 프로그램 목적은 그래도 계속 열심히 해보면서 나중에 이런 음악을 해야겠다고 독일로 다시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 같이 들어볼게요. 목소리 빼볼게요. 이런 것도 있고.
그대를 만나기 삼십 분 전.
오.
너에게 향하는 그 시간은.
어허.
아, 다가, 다가오네? 다가오네.
어, 빠른 듯 느린 듯. 목소리 내보세요.
아.
오케이.
빠른 듯 느린 듯.
그대를 만나기
심상명님 instagram 원래도 팔로우하고 있었는데 게시물이 올라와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심상명 씨 인스타를 보고 이제 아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서슴없이 신청했습니다.
여러 취미 활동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번 참가하게 됐습니다.
저는 심상명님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홍보하시는 거를 타고 타고 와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그 인스타 대구 영상 미디어 센터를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문화예술 관련해서 평소에 관심이 좀 있어서 지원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악인에 대해서 많은 걸 알려주시고 얘기도 많아서 되게 즐거웠습니다.
준비가 잘 돼 있을 줄 몰라가지고 좀 왔는데 긴장했는데 뭐 재밌게 잘 하고 갔어요.
저도 처음 본 사람들과 같이 오늘 하게 된 게 너무 어색하고 처음에는 부끄럽기도 했는데 분- 좋은 분위기와 재밌는 프로그램들을 짜여줘서 재밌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수나 작곡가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가 굉장히 궁금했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심상명님은 어떤 어, 스토리로 여기까지 왔고 또 어떻게 녹음이 진행되고 또 이게 어떻게 예술로 바뀌는지 그런 전반적인 과정이 궁금해서 왔었고 그, 그 부분을 한번 훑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한 기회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오십 대인데요. 어, 저의 이십 대 시절이 생각날 정도로 어, 정말 저에게는 유익한 수업이었고 뭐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저는 노래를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제 그 노래를 직접 만드는 과정을 참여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매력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가수랑 같이 그걸 할 수 있어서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대명문화예술센터가 조금 더 이러한 프로그램이 많이 알려져서 주변에 계시는 많은 관객들이 함께 참여하는 기회가 더욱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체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상명 씨 너무 고생하셨고요. 즐겁게 놀다가 갑니다. <laughs>
이 프로그램 만들어주신 대명 예술, 예술센터와 고생하신 심상명 씨도 너무 고생하셨고 다른 분들도 오늘 고생하셨고 정말 재밌었던 하루였습니다.
대구에서 활동하시는 많은 예술가 분들, 그 노래뿐만 아니라 연기 또 다른 모든 장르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다들 어, 행복하고 좀 하고 싶은 일 많이 하시면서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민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는 문화체험 시간을 또 만들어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대구만의 독자적인 콘텐츠랑 독자적인 가수들, 독자적인 음색으로 또 다른 제이의 문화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진행하셨던 분들 영상도 보았는데 어, 내가 이거를 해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들었지만 일단은 해야죠. <laughs> 해야죠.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즐거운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오늘 되게 즐거웠습니다. 일단은 참여해주신 분들이 너무너무 또 친절하셨고, 또 동료 뮤지션분도 또 계셨고, 또 제 공연을 자주 관람해주시는 팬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또 예술가도 또 한 분 계셨고, 뭐 그렇게 됐는데, 뭔가 아까 관계자분이 말씀하시기에 약간 팬미팅 같지 않았냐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뭔가 되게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되게 저한테도 유익하고 감사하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터스맵과 그리고 래퍼 겐지 그리고 심상명 이렇게 해서 달서아트센터라는 무대에 서는데 그때 많은 분들이 또 관람을 와주시면 참 좋겠고요. 그리고 올해가 가기 전에 이피 앨범이 나올 예정입니다. 잘 준비해서 좋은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심야 라이브라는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총 열두 편의 심야 라이브 컨텐츠를 촬영을 했었습니다. 유튜브에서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진행이 되는 컨텐츠였고요. 이제 밴드센 여러분 그리고 뭐 다른 예술가분들 함께해서 게스트로 참여하는 방송이었는데 이번에 시즌 원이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즌 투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 달 정도 휴식 기간을 또 갖고 심야 라이브 시즌 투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하게만 지냅시다 우리. <laughs> 그래.